예, 반갑습니다. 저는 네팔 새빛 맹인교회를 섬기고 있는 손원석 선교사입니다. 오늘 만나 뵙게 돼서 반갑고요. 먼저 이 귀한 예배 가운데 하나님께 예배 드릴 수 있게 되어서 하나님께 먼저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어, 시각장애인으로서 힘들게 살아가고 있을 때 말씀으로 은혜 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회복하게 해주시고 또 말씀으로 또 선교의 비전을 주신 또 이러한 삶을 살게 해주신 우리 안전 목사님께도 감사를 드리고요. 그리고 오늘 귀한 예배 가운데 이 단을 허락해 주셔서 말씀을 전할 수 있도록 귀한 시간을 허락해 주신 우리 장홍석 목사님께도 우리 새빛 시인의 교회 모든 성도님들께도 감사를 드립니다. 음, 오늘 하나님의 은혜와 또 새빛의 은혜를 추억하면서 말씀으로 함께 은혜 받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다 보면 우리는 모두 공동체 생활을 하게 됩니다. 그것이 학교, 학교가 되었든 교회가 되었든 직장이 되었든 아니면 각종 어떠한 단체나 기관이 되었든 우리는 공동체 생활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어느 곳에 속해 있든지 그 공동체에는 그 공동체에 맞는 목적과 목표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어, 사랑의 교회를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사랑의 교회는 제자화 훈련을 통해서 평신도 사역의 선교의 목표와 목적이, 목적과 그에 따른 목표들이 있습니다. 온누리 교회는 All Nations 경배와 찬양, 경배와 찬양으로 젊은이들에게 하나님의 복음의 말씀을 전하는 그런 목적과 그에 따른 목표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사십칠 년 전에 우리 안전 목사님을 통해서 세우신 이 새빛, 이 새빛 공동체는 어떠한 목적과 어떠한 목표가 있는지 혹시 아십니까? 우리 성도님들. 제가 아는 새빛의 목적과 목표는 이렇습니다. 새빛의 목적은 시각장애인들에게 복음을 전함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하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구원받은 백성으로 이 땅에서 소망의 삶을 살아가게 한다. 더 나아가 재활을 통해서 사회의 일원으로 당당하게 살아가게 한다. 이것이 새빛의 목적이죠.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네. 그러면 여기에 따른 목표들이 무엇, 무엇, 무엇이 있습니까? 첫 번째는 새빛 시인의 교회를 통해서 이곳에서 이루어지는 예배를 통해서 기도와 찬양과 말씀과 교제와 나눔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함으로 우리의 마음의 중심이 하나님을 향하게 한다. 더 나아가 말씀의 양육과 말씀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눈이 보이지 않지만, 우리는 연약하지만, 우리는 부족하지만 우리보다 더 힘든 분들을 위해서 우리가 중보기도하면서 또 남을 위해서 또 남을 헌신하면서 살아가게 한다. 즉 중보기도 사역자로 세우는 것, 이것이 교회의 목표입니다. 또 두 번째는 여기에 향해지는 여러 가지 새빛의 프로그램들이 있습니다. 기초재활훈련, 점자, 보행, 컴퓨터 기초재활훈련을 통해서 시각장애인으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기초를 놓아준다. 그리고 새빛에는 음악교육, 미술교육, 어, 미술 프로그램, 음악 프로그램, 그리고 또 여러 가지 뭐 요리 프로그램, 보행 프로그램, 그리고 문화체험 프로그램 등이 있습니다. 이런 프로그램 등을 통해서 시각장애인들이 더 나은 삶을 살아가게 하여 준다. 이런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통해서요, 실제적으로 맹아학교, 그리고 안마사학교, 그리고 음악학교, 그리고 일반학교, 그리고 신학교를 진학하게 하여 또 교육의 혜택을 줌으로 말미암아 이 세상에서의 삶이 또 시각장애인이지만 믿음으로 당당하게 살아가게 한다. 이러한 여러 가지 목표, 목표, 목표들이 있습니다. 이것 외에도 부수적으로 많은 목표들이 있습니다. 또 새빛 예술제를 통해서 우리는 작지만 강하게 우리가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많은 하나님께 은혜를 올려드리고 많은 분들에게 우리의 삶을, 우리의 은혜를, 우리의, 우리의 할 수 있는 재능을 사람들에게 발표를 하게 됩니다. 실질적으로 이러한 모든 말씀의 은혜와 또 이런 모든 프로그램을 통해서 이 수십 년간 새빛이 이러한 사역으로 말미암아 우리 전국 방방곡곡 어느 곳에든지 이 새빛을 통해서 가셨던 모든 시각장애인들이 좋은 안마사로서, 또 좋은 음악가로서, 또 어떠한 직장에서 좋은 한, 한 분의 일꾼으로서, 더 나아가 한국과 또 해외에 또 말씀을 전파하는 자로서, 또 한 가정의 엄마 아빠로 잘 세워져서 또 사회의 일원으로 정말로 기쁘게 행복하게 잘 살아가고 있습니다. 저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도요, 어, 천구백구십칠 년 스무 살 나이에 망막박리라는 병으로 갑자기 시각장애인이 되었습니다. 그 충격으로 저는 집을 나와서 어느 조그만 기도원에 십 년을 숨어 살았습니다. 그 십 년 동안 더워볼 만큼 더워보고 추워볼 만큼 추워보기도 해보고 또 마음이 아프도록 외롭고 고독한 시간을 보내본 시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배고, 정말로 마음이 힘들 정도로 배고플 만큼 배고파 보았던 그런 시절, 시절, 시절들이 있습니다.
이런 시기를 보내고 있을 때 어떤 분의 권유로, 아, 이제는 저희 친구의 권유로 이제는 이렇게 살아가면 안 되고 시각장애인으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재활을 해야 되지 않겠느냐라는 한 분의 친구의 권유로 새빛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천칠 년, 이천칠 년 지금도 정확하게 기억을 합니다. 이천칠 년 설날 다음 날 제가 새빛에 입소하게 됩니다. 그래서 다른 시각장애인분들과 동일하게 이곳에서 안요한 목사님의 말씀과 안요한 목사님의 권면, 이 예배를 통해서 위로받고 회복되고 치유되고 또 그 말씀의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하나님의 일을 하는 자로서의 삶을 헌신하게 됩니다. 뭐 그것뿐입니까? 우리 원장님과 귀한 선생님들의 배려와 사랑의 사랑 안에서 모든 이 프로그램, 제가 서두에 말씀을 드렸던 그 프로그램들을 다 함으로 말미암아 조금씩 조금씩 제가 시각장애인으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준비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즈음에 또 이런 일이 있습니다. 제가 새빛에 와서 말씀과 함께 또 은혜 받은 것, 받은 것이 핸드벨인데요. 아, 핸드벨을 해보지 않겠냐라고 권유를 해주셔서 핸드벨을 우리 단원들과 함께 해보게 됩니다. 빠빠 솔라시 빠시 도파도레. 우리 단원들과 함께 핸드벨을 하면서 제 힘들고 어려웠던 마음이 점점 점점 이 벨소리처럼 부드럽게 녹아지게 됩니다. 그리고 또 사물놀이를 해보지 않겠냐는 권유로 말미암아 또 사물놀이를 통해서 장구도 배우고 또 북도 배우고 또 여러 가지 이 사물에 관한 그 악기를 배우면서 점점 점점 제 마음이 변화가 됩니다. 덩덩 쿵딱쿵 쿵딱쿵딱 쿵딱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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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딱쿵딱 쿵딱쿵. 항상 기뻐하고 범사에 감사하라. 얼씨구 절씨구 지화자 좋다. 이렇게 북을 치면서 제 마음 가운데 있었던 상처, 제 마음 가운데 아픔들을 너무 멀리 멀리 그냥 날려버립니다. 이것을 통해서 저는 세계 십육 개국을 안요한 목사님께서 말씀을 전하실 때 새빛 예술단으로 함께 동참할 수 있는 정말 좋은 기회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이 단기 선교를 통해서 내가 눈은 감았지만, 내가 힘들게 살았었지만 이제는 내가 어떻게 하면 가치 있는 삶을 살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복된 삶을 살 수 있을까? 그때부터 고민이 시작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로 말미암아 신학교를 다니게 되고 이제는 제 아내와 함께 네팔 새빛에서 여기 있는 우리 성도님들처럼 함께 예배를 드리고 함께 프로그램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능력이 많아서, 제가 달란트가 많아서, 제가 무엇이든지 우수해서 이 네팔 선교사로 일을 하는 것은 아닙니다. 제가 부족하고 연약하기 때문에 제가 네팔에서 할 수 있는 것은 정말 많이 없습니다. 단지 제가 네팔에서 할 수 있는 것은 이 새빛 본부에서 함께 하였던 예배 형식, 예배의 방법, 예배의 은혜, 그리고 여기에서 행해졌던 모든 프로그램들을 저는 새빛에서 그대로 하고 있습니다. 예배, 또 음악 프로그램, 또 미술 프로그램, 여러 또 토요 보행 프로그램, 이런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저는 그냥 있는 그대로 여기서 했던 그대로 우리 네팔 시각장애인 가족들과 함께 은혜 가운데 기쁘고 행복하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기억하고 계시지요? 또 이 새빛을 통해서 지금도 어, 곳곳에서 당당하게 살아가고 있는 우리 새빛 가족분들 어떻습니까? 이 새빛에 처음 오시기 전에 여러분들의 생각, 여러분들의 마음, 여러분들의 건강 상태는 어떠셨습니까? 그리고 새빛에 온 이후 이 예배를 통해서 또 사랑과 배려를 받은 이후에 여러분들의 생각, 여러분들의 마음, 여러분들의 건강 상태는, 여러분들의 삶은 어떻습니까? 이것을 생각하면 감사한 마음밖에 없죠. 기뻐할 수, 기뻐할 수밖에 없는 마음밖에 없죠. 시기 질투할 필요가 없습니다. 불평, 불만, 원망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의 이전 삶을 생각하고 이 새빛에 온 그 이후의 삶을 생각해 보면 우리는 항상 기뻐하고 범사에 감사하고 또 나보다 더 힘든 분들을 기도해 주면서 살아가는 그런 복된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지금 생각해 보면 저희가 먼저 선교사로 떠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요, 참 은혜 받았던 그 은혜가 하나가 생각이 났습니다. 하루는 우리 안년 목사님께서 남아공 아프리카를 다녀오시면서 이렇게 말씀을 선포하셨습니다. 세계에 너무 못 사는 나라들이 너무 많아. 시각장애인들이 너무 힘들게 살고 있어. 우리 새빛 시각장애인들도 이제 남을 도우면서 살아갈 수 있어. 우리 새빛 가족들도 선교사가 될 수 있어. 우리도 선교사로 선교사역을 감당하자. 우리도 한번 해보자. 이렇게 말씀을 선포하셨어요. 그런데 고백합니다. 저는 그때 그 말씀을 받아들이지 못했습니다. 그 말씀을 인정하지 못했습니다. 아, 말도 안 되지. 어떻게 시각장애인이 선교사로 할 수 있을까? 어떻게 우리가 눈이 보이지 않는데 그곳에서 나가서 우리가 이런 일들을 할 수 있을까? 저는 인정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우리 여기 계신 우리 최훈 집사님과 우리 새빛의 어, 몇 분의 시각장애인 가족분들이 안마라는 좋은 기술을 가지고 인도네시아로, 네팔로, 스리랑카로 이 선교사로 나가시겠다고 헌신하시면서 파송 예배 드리는 것을 저는 함께 예배를 드렸습니다. 정말로 충격이었습니다. 정말로 감동이었습니다. 정말로 감격이었습니다. 아, 이게 되는구나. 하나님의 은혜로 목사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아, 이런, 이런 방법으로도 우리 시각장애인들이 선교사로서의 귀한 하나님의 은혜를 할 수가 있구나. 그 귀한 일들을 할 수가 있구나. 회개하며 감화 감동받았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저희들은 이분들이 밟았던 그 땅에서, 이분들이 그분들이 밟았던 땅을 기도하고 선교사역 같은 그 지역에 우리는 가서 이분들이 닦아놓았던 그 길을 우리는 이제 가고 있는 것뿐밖에 없습니다. 이들이 먼저 와서 기도하고 그 땅을 밟고 귀한 선교 사역을 함께하여 주므로 말미암아 지금도 그 기도와 사랑의 힘을 얻어서 열매를 맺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한번 이 시간에 고민을 한번 해보죠. 무엇이 오늘 이 말씀처럼, 무엇이 이 말씀을 의지하여 무엇이 이제는 이스라엘을 이끌어가야 할 두려워하고 있는 여호수아를 일으켰을까요? 무엇이 갑자기 시각장애인이 되셔서 두려워하고 있는 우리 안요한 목사님을 일으키셔서 이렇게 사십칠 년간 긴 시간 동안 하나님의 귀한 사역을 이 시각장애인들에게 복음의 사랑을 전할 수 있었을까요? 무엇이 안요한 목사님을 통해 정말로 수많은 시각장애인들이, 수많은 시각장애인 가족들이 그 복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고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었을까요? 또 무엇이 이 새빛의 복음으로 말미암아 세계 곳곳에 새빛센터가 세워져서 이 귀한 사역들이 그 나라 나라 나라에서 귀한 사역들이 이루어지고 있을까요? 그것은 말씀입니다. 복음입니다. 복음으로 말미암아, 말씀으로 말미암아 여호수아가 일어나고 안요한 목사님이 일어나고 또 안요한 목사님으로 그 말씀으로 말미암아 수많은 시각장애인들이 일어나고 일어나고 지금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여호수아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우리 안요한 목사님에게 어떠한 말씀으로 도전과 힘과 능력을 주셨을까요?
오늘 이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두려워하고 있는 여호수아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모세에게 그래 했던 것처럼 내가 발바닥으로 밟는 곳마다 내가 그 땅을 기업으로 주리라. 두 번째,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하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내가 너를 버리지 아니하리라. 세 번째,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하라. 내가 어디를 가든지 내 나 여호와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리라 라는 이 말씀을 여호수아에게 주심으로 여호수아는 이 말씀에 힘을 얻어 하나님의 귀한 사역을, 하나님의 귀한 일을 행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귀한 사역과 이 귀한 은혜가 우리 안요한 목사님에게도 임하사 안요한 목사님에게도 동일한 말씀, 내가 발바닥으로 밟는 곳마다 내가 내 기업으로 주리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버리지 아니하리라. 내가 가는 곳마다 나 여호와 하나님이 너와 함께하리라. 즉 이것을 한마디로 하면 무엇입니까? 나는 내 여호와 누구? 하나님이 됨이라. 이 말씀을 통해 안요한 목사님께서 일어나시고 힘을 얻으시고 이 오랜 기간 동안 시각장애인들에게 또 더 나아가 이 말씀처럼 내가 발바닥으로 밟는 곳마다 내가 기업으로 주리라. 이 목사님께서는 우리나라의 전국 방방곡곡에 또 세계 열방에 정말로 그 머나먼 그 먼 나라에 엄청난 시간을 걸리는 그 머나먼 나라에, 그 나라가 더운 나라이든 추운 나라이든 위험한 나라이든 그것을 상관하지 아니하시고 하나님께 주신 이 소명, 하나님께서 주신 이 사명에 의지하여 지금까지도 복음을 전하시고 또 구원의 은혜로 함께하여 주고 계십니다. 그러면 이 말씀을 의지하여 우리 여호수아에게, 우리 안요한 목사님에게 은혜 주셨던 이 말씀, 이 말씀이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다시 한 번 더 우리에게 은혜의 말씀으로 주십니다. 약속의 말씀으로 주십니다. 사랑하는 새빛 시인의 성도, 시인의 교회 성도님들, 오늘 이 말씀으로 우리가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 각 사람, 각 사람에게도 동일한 말씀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너희가 육신의 눈을 감아 힘드느냐, 두려우느냐, 두렵느냐, 그리고 이 세상을 살아나갈 때 힘들고 어려움으로 말미암아 여러 가지 상처와 아픔으로 말미암아 너희들의 마음의 눈이 감겼느냐, 그리하여 너희들의 영의 눈이 완전히 감겼느냐? 두렵느냐? 그러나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 여호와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할 것이며 너를 떠나지도 않고 너를 버리지도 않고 이제부터 영원까지 너희가 이 땅에서 나를 믿고 찾으면 너희가 저 영원한 천국에 갈 때까지 너희 걸음 걸음 걸음마다 나 여호와 하나님이 함께 할 것이니라 라고 오늘 말씀에서 말씀으로 여러분들에게 약속하여 주십니다. 오늘 이, 이 말씀에 확정해주는 말씀이 한 군데가 되어 있습니다. 요한복음 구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 제가 시각장애인이 된 것은 그의 죄도 그의 부모의 죄도 아니요, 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실 일을 나타내기 위함이다 라고 오늘 이 여호수아 말씀을 통해서 이 요한복음 구 장 일 장 요한복음 구 장 일 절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믿음의 말씀으로 확증하여 주십니다. 오늘 여기에 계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한 분들에게 오늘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선포하십니다. 너희들을 통해서 사랑하는 아들들아, 사랑하는 딸들아, 내가 너희들을 통해서 내가 하고 싶은 일을 나타내기 위한다 라고 오늘 여러분들에게 선포하여 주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십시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백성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구원받은 백성이 되어서 이 땅에서 믿음, 믿음의 삶, 소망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이 땅은 완전치 않습니다. 시기, 질투, 불평, 불만, 질병, 온갖 어둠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 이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이 어둠을 이길 수 있고 이 어려움을 이길 수 있고 이 세상을 이겨나갈 수 있습니다. 우리 인간은 부족하고 이 인간은 불완전하기 때문에 우리 인간의 힘으로는 할 수가 없습니다. 오직 누구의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여러분들 기억나십니까? 우리 안요한 목사님께서 말씀을 선포하실 때마다, 수련회를 하실 때마다 표현은 동일합니다. 오직 예수, 예수님 때문에. 여러분들 작년에 우리 여름 수련회 주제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하나님을 뭐하는 삶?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 올해 이천이십오 년 네팔 새빛명인교회 표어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입니다. 우리는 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부족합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발걸음, 우리의 길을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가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면 우리는 강하고 담대한 자가 되어서 그 땅을 정복하고 우리가 가는 길, 길마다 하나님의 열매가 맺어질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 우리는 할 수 없다고 하지 맙시다. 저도 여러분들처럼 눈이 보이지 않습니다. 제가 네팔에서 열심히 얼마나 잘하면 제가 얼마나 잘할 수 있겠습니까? 제가 언어를 잘한다고 한들 얼마나 잘할 수 있겠습니까? 잘할 수 못, 잘하지 못합니다. 또 능력도 없습니다. 오직 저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 즉 이 새빛, 하나님께서 사십칠 년 전에 우리 목사님을 통해서 세우신 새빛, 이 하나님의 새빛을 향한 목적, 오직 목표 안에 그냥 있는 것뿐입니다. 이 새빛 공동, 새빛 안에서 공동체 생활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이곳에서 예배를 드리고 프로그램을 할 때도 그냥 그 안에, 그 안에 존재함으로, 그 안에 있음으로 함께 프로그램을 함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이 시간까지 왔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 혹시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시는 분이 있습니까? 이 새빛 시인의 교회를 통해서 선포되어지는 말씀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가시길 원합니다. 우리 안요한 목사님을 통해서, 또 이후에 우리 이 새빛 시인의 교회에 세우신 우리 장홍성 목사님을 통해서 이 단에서 선포되어지는 말씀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알아가시기 바랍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복된 삶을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진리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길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생명이 있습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의지하시면 이 땅에서 여러분들의 삶이 풍부하지 못한다 하더라도, 또 몸이 또 가난하다 하더라도, 질병이 있다 하더라도, 그래도 그 가운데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시고 구원의 은혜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에게 간절히 소원합니다. 새빛의 이 목표 안에, 목, 목적과 목표 안에 정말 깊이 깊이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함께 새빛의 목표와 목적과 목표 안에 깊이 들어오시면 하나님께서 그에 맞는 여러분들의 사역과 여러분들의 사명과 여러분들의 모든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평생 여러분들께서 천국 가실 때까지 그 걸음 걸음 걸음을 인도하여 주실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우리 이 말씀처럼 우리 안요한 목사님께서 발바닥으로 밟는 땅, 목사님께서 발로 밟는 세계의 모든 땅, 이 나라의 모든 땅이 하나님의 은혜와 구원의 역사가 임하였던 것처럼 이제 우리는 우리의 믿음으로 땅을 밟읍시다. 언제? 십일월 십일일 어디? 세종문화회관. 무엇을? 새빛 낮은 예술제를 어떻게? 여러분들의 아름다운 소리로, 여러분들의, 여러분들의 아름다운 섬김으로, 여러분들의 아름다운 중보 기도로 우리는 그 땅을 밟읍시다. 그리고 우리가 크게 외칩시다.
그 땅을 밟으면서 아름다운 소리로, 아름다운 섬김으로, 아름다운 중보기도로 우리는 작지만 강하고 선교하는 새빛이다. 하나님의 은혜가 임한 우리는 강하고 작지만 강하고 선교하는 새빛이다. 우리는 이렇게 선포하며 이렇게 우리 힘껏 외치며 이 귀한 사역을 십일월 십일일 세종문화회관에서 그 땅을 밟으면서 우리는 외칩시다. 이것이 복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여기서 받았던 은혜들, 여러분들 일 년 동안 열심히 준비하였던 여러분들 귀한 달란트들을 거기에서 힘껏 우리는 외칩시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기뻐 은혜 받으시고 사람들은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통해서 영광 받으시고 사람들은 그것을 통해서 은혜 받으시고 우리는 그것을 통해서 기쁨과 감사의 시간이 될 줄 믿습니다. 이 시간에 우리 크게 한번 따라합시다. 옆에 사람을 의식하지 마시고요. 부끄러워하지 마시고요. 우리 마음에서 우리 하나님께 그리고 새빛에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저를 따라서 한번 크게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자, 크게 한번 외쳐봅시다. 작지만 그렇게 해서 찬장 날아가겠습니까? <laughs> 크게 한번 해봅시다. 저보다 목소리 더 크셔야 됩니다. 작지만 강하고 선교하는 새빛. 자, 다시 한번 더 합니다. 강하, 작지만 강하고 선교하는 새빛. 할렐루야! 기도합니다.